JMS 주일말씀. 예수님은 영으로 부활하셨고 영으로 다시 오셨다. 사도행전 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이 말씀을 마치시고 저희 보는 데서 올리어 가시니 구름이 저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저희 곁에 서서 가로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리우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인식이 제대로 되어야 예수님을 맞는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구 절에서 십이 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려놓으라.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진다. 때가 되면 영적, 종교적 문제와 육적, 유형적인 모든 문제가 풀어진다는 말씀이다. 그러나 때가 되어 성경의 예언이 이루어져도 인식관이 잘못되면 이루어진 줄 모르고 지나간다. 예컨대 유대 종교인들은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 내가 가리라, 내가 가서 너희를 구원하리라 라고 약속하셨기에 사천 년 동안 하나님이 오실 것을 대망하고 기다렸다. 구약 사천 년이 지나고 약속대로 하나님은 오셨지만 유대 종교인들이 기다렸던 것과는 다르게 오셨다. 유대 종교인들은 하나님께서 불과 칼을 가지고 구름을 타고 직접 눈에 보이게 오실 것이라 믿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사렛 예수님의 육신을 쓰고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을 종에서 건져내어 아들급의 차원의 구원을 이루어 주셨다. 하나님이 눈에 보이게 직접 오실 것이라 믿는 잘못된 인식관을 가진 유대인들의 불신으로 예수님은 인류를 살리기 위해 십자가를 져주시고 영으로 부활하시며 내가 다시 온다고 약속하시며 다시 올 때를 예언하셨다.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나사렛 예수님이 육신의 모습 그대로 다시 온다고 믿고 하늘을 쳐다보며 기다리고 있다. 예수님의 재림은 인류의 가장 큰 소망이다. 그러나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인식을 잘해야 예수님을 잘 맞이할 수 있다.
인식을 잘하여 예수님의 재림을 맞는 자들에게는 천국에 들어가는 대소망과 기쁨의 날이 될 것이며 인식을 잘못하여 재림을 맞지 못하는 자들에게는 떨림과 두려움의 날이 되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말씀이 생명 역할을 하니 사망에서 생명권으로 바로 나온다. 예수님이 영계에서 삼 일 동안 전하신 복음은 영계에서 복음을 들은 영들을 통해 계속해서 전파됐고 예수님이 육계에서 삼 년 반 동안 전하신 복음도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해 이 땅에 계속해서 전파되어 왔다. 그 복음을 들음으로 인해 영계에서도 옥에 갇힌 자들이 나오게 됐고 육계에서도 사망권에 있는 자들이 생명권으로 돌아오게 됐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삼 일 후에 예수님의 영이 제자들을 만났다. 그 당시 제자들은 예수님의 영이라는 것을 알았다. 베드로와 제자들이 본 예수님도 사도 바울이 본 예수님도 모두 영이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 그리스도께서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이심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다. 또한 영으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전파하셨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육 절에서 팔 절. 사도 바울에게 나타나신 예수님도 육이 아닌 영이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후에 예수님의 영을 통해 전도됐다. 그가 예수를 믿는 자들을 핍박하러 다메섹으로 가는데 예수님이 나타나서 사울아, 너는 왜 나를 핍박하느냐 하셨다. 그때 예수님의 몸에서 나오는 빛에 의해 눈이 멀어 앞이 안 보였다. 순간 소경이 된 것이다. 사울이 놀라서 어찌할지 모르고 당황하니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네가 나으려거든 아나니아에게 기도를 받으라 하셨다. 이 말대로 아나니아에게 기도를 받고 세례도 받은 후 사도 바울은 다시 앞을 보게 됐다. 그리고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알게 됐다. 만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육이 다시 살아났다면 예수님의 육이 나타났을 때 바로 알아봤을 것이다. 그런데 제자들은 한 번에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다. 영으로 나타나셨기 때문이다. 만일 예수님의 육이 살아났다면 예수님은 육의 몸으로 계속해서 제자들과 함께 복음을 전하고 다니셨을 것이다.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후 예수님의 육신을 본 사람은 한 명도 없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을 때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은 그렇게도 통곡하고 울고 슬퍼했다. 만일 예수님의 육이 살아났다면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나 육이 살았다. 같이 가자. 걱정 말아라. 나와 복음을 전하자. 역사를 펴자 하셨을 것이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예수님이 돌아가신 후 삼 일 되던 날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예수님의 무덤을 보러 갔는데 흰옷을 입은 두 천사가 무덤의 돌을 굴려내고 말하기를 예수님은 여기 계시지 않고 다시 살아나셨다. 예수께서 말씀한 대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셨다. 이를 제자들과 모든 자들에게 전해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나타나 방 한가운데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고 몇 마디 말씀하시고는 곧 사라지셨다. 예수님은 영이라 땅에서 떠나가야 되니 하늘로 승천하셨다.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에 기록된 대로 그때 흰옷을 입은 두 천사가 제자들 곁에 서서 말하기를 하늘로 올려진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리라 했다. 예수님이 승천하셨으니 제자들은 예수님이 약속대로 다시 온다고 외치며 밤낮으로 기다렸다. 이 복음이 이천 년 동안 전해졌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긴긴 세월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렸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후 이천 년 동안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이 백억 명도 넘는데 예수님의 육을 본 사람은 한 명도 없다. 모두 다 예수님의 영을 봤다. 예수님은 영으로 다시 오셨다. 하늘에 전능하신 성자와 함께 오셨다. 예수님의 육이 살았다고 생각하면 육만 기다리니 성자도 그와 함께 다시 오시는 예수님의 영도 못 맞는다. 영이 살았다고 알아야 예수님의 영을 맞고 성자의 재림을 맞는다. 말씀을 잘 가르쳐서 깨닫게 하면 그들이 앞장서서 전한다. 고로 잘 가르쳐주기다. 아멘.